오케이, 녹화 켰고, 자, 신규 패치가 괴유 서버에 들어왔는데 그 패치에 대해서 좀 더 분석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 패치의 장단점, 그리고 앞으로 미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패치, 신체 각성의 개편입니다. 신체 각성이 삭제가 돼요. 삭제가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삭제가 되고 신체 강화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신체 각성은 기존에 아이템 능력치랑 비교를 했을 때 어, 더 높은 쪽이 적용이 돼요. 그쵸? 뭐 내가 각인에서 방관이 이백이 넘어. 그러면 신체 각성은 방관을 이백까지 찍을 수 있는데 이백십까지 찍을 수 있는데 이백사십, 이백십, 그거를 이제 다 의미가 없어지는 수치가 되는 거죠. 근데 그 정해진 수치가 방관이 방무에 비해서 좋았고 방무는 일반템에 많이 박혀있기 때문에 각인에서 챙기지 않아도 어, 신체 각성을 손쉽게 넘었어요. 그래서 발인이 방무의 효율이 높았어요. 그 스탯이 제각각이어서 어, 아이템의 다양성을 해치기도 했어요. 저자본한테 이제 기본적인 효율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더 개선하는 패치라고 볼 수 있겠고, 이제 신규로 추가되는 신체 강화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노력을 통해 스펙을 하는 컨텐츠입니다. 알피지 게임 같은 경우는 내가 캐릭터를 성장시켜서 이제 얻는 뭐 새로운 목표에 도전을 하거나 아니면 그런 성취감, 보람 그런 거에서 얻는 이제 재미가 좀 중요한 게임인데, 바람의 나라에는 그게 좀 상대적으로 어 부족한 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신체 강화 시스템은 내가 성장하는 동기 혹은 욕구를 이제 부여해주는 컨텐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갑옷, 무기, 투구 같은 이제 일부 부위는 이제 상대적으로 신체 강화 비약이 적게 들어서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신체 강화를 통, 신체 강화가 노력을 통해서 spec up 하는 건 맞지만, 노력을 아예 안 한 사람하고 노예, 노력을 조금 한 사람하고 차이가 엄청나게 나진 않아요. 엄청나게 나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노력을 하면 확실하게 그 차이가 보이긴 해요. 음. 그리고 천장도 높게 설정이 돼 있어서 어, 장기적으로 이제 도전적인 목표가 될 컨텐츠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덟 가지 부위마다 능력치를 한 가지 선택해서 부여할 수 있어요. 이제 무기 같은 경우는 방관, 방무, 마치, 시향이 있죠. 저는 이제 방무가 적용 중인 상태고요. 신체 강화 비약과 전표를 소모해서 강화가 가능한데 각 부위마다 이십 강씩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지금 이십 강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더 이상 강화를 못하는 상태죠. 근데 선택한 능력치 제외하고 다른 옵션도 금전을 소폭 소모하면 즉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금전을 소폭 사용하면 즉시 변경이 가능해서 템마다 근데 개별적인 신체 강화 능력치 추가 퍼센트라는 옵션이 있어요. 적화율 단봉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적칼단봉 같은 경우는 이제 신체 강화 능력치가 플러스 이십 퍼센트가 달려 있습니다. 이게 없는 것도 있고 이거보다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어요. 신체 강화 비약은 이제 이거의 재료인데, 전표와 함께 드는 재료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사냥, 레이드, 안시성, 시련에서 획득할 수 있어요. 기존에 여러분들이 하시는 플레이, 그거에 따라서 획득이 가능해요. 내가 뭐 어, 시련 열 판 하고 매주 뭐 안시성 하고 뭐 레이드 하, 매일 돌고 사냥은 뭐 자사 돌리고 그냥 하시던 대로 하시면 획득이 가능한데, 두 번째 각인 강화 시스템, 각인이 전부 다 퍼센트로 변경이 되었고 황금 돋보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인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수치에 따라서 이제 변경이 되었고요. 황금 돋보기는 모든 수치의 최대치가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인 거는 십이 퍼센트까지, 삼 퍼센트였던 거는 오 퍼센트까지. 그래서 기존의 퍼센트였던 거는 전부 다 이 퍼센트가 상승이 되었고요. 수치였던 거는 가중치를 계산을 해서 어, 그만큼 부여가 되었습니다. 황도시 퍼센트로 변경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신체 강화의 효율하고 장비 자체의 성능이 향상이 돼요. 어, 어, 황도하고 각인의 어, 효율이 감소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이 두 가지가 있어. 이 패치는 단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단점이 뭐가 두 가지가 있냐. 하나는 가치 보존 문제죠. 실제로 획득 확률에 따라서 보정이 되긴 했지만 수치돗은 상대적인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래서 현재 시세로 이제 형성된 그거에 비해서 변화가 너무 많이 생겨서 가치 보존이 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어요. 이 패치를 하면. 물론 모두가 만족하는 패치를 할 수는 없겠죠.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직업 간의 편차예요. 아까 말했죠. 절대적인 수치가 중요하다. 왜냐하면 퍼센트들이 늘어났으니까 이제 베이스의 베이스 방관 방무가 몇이냐가 결국 최종 방관 방무를 결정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절대적인 수치가 중요해요. 이 아이템에 달려있는 거, 그리고 뭐 신수 유물 이런 데 달려있죠. 그리고 신체 강화, 여기서 얻는 이제 퍼센트 말고 수치, 절대적인 수치, 이게 중요해지는 거예요. 근데 직업 간 편차라고 얘기한 이유가 직업마다 아이템의 기본 능력치가 달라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직업 간의 편차가 심해지게 되는 거죠. 기본 옵션이 다르기 때문에. 기존에도 저런 차이가 있어요. 기존에도 물론 마도사가 방관이 낮으니까 방관 효율 구리다, 그래서 방문 간다, 이런 거 있었는데 그게 더 극심화가 된 거예요. 방안이 많다. 그래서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직업별 특색이 더 사는 거네요. 전부 격수인 게 아니라. 맞아요. 오히려 그런 장점도 있긴 해요. 오히려 직업별 특색이 산다. 좋게 보면 특색이고 안 좋게 보면 편차가 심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추가로 또 말씀드릴 거는 이제 황금돋보기 전투력에 대한 얘기인데요. 전투력이 기존에는 황금돋보기 전투력 만렙 몇이죠? 한 부위당 구백이죠. 왜 구백이에요? 한 줄당 삼백이니까. 모두 낮추거나 모두 높이거나. 근데 운영자분은, 운영진들은 모두 높이는 걸 선택을 했어요. 그거에 보정해서 이제 투력이 올랐다. 그래서 수치를 쓰신 분은 기존과 동일한 투력, 퍼센트를 쓰신 분들은 높은 투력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유저마다 편차가 있긴 하지만 어, 투력이 최소 천 이상은 오를 거예요. 어느 정도 이제 도수 끼고 계신 분들은 천 이상 오를 거고, 많이 오르신 분은 이천 정도. 신체 강화를 통해서도 전투력을 획득할 수 있어요. 다음은 이제 마지막 나락 시스템. 사냥터에 이제 나락이라는 게 생겼죠. 입장을 하기 전에 간단해졌습니다. 일반 심연이 없어, 일반 심연 나락으로 이제 구분됐던 사냥터가 이제 나락 설정이라는 걸로 바뀐 거예요. 시련하고 비슷한 느낌입니다. 자기가 이제 규약을 설정하는 것처럼 나락을 설정을 해서 이제 추가 보상을 얻거나 아니면 좀 더 쉽게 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 보시면 돼요. 여러 가지 능력치가 있는데 이걸 다 활성화했을 때가 기존 본서버의 나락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 본서버의 나락 사냥터로 가면 몬스터 방어력이 육십이 오르고 보호 삼십 퍼센트 효과가 있고 방관이 칠백이 오르고 체력이 이백십 퍼센트 올라요. 기존 나락 사냥터에서. 근데 얘네 둘은 의미가 거의 없어요. 왜냐? 시동화 키면 명중의 피해 오십 의미 없죠. 그리고 피해 흡수 천도 받으면 이제 피해 흡수가 천오백 막 이렇게 되는데 이제 신수 장비에 의해서 무력화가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걸 다 켜도 기존 나락과 동일하다. 근데 추가 경험치는 팔십사 퍼센트에서 백이십팔 퍼센트로 올랐어요. 그래서 일반 사냥터의 경험치가 어, 전반적으로 일 점 오 배 정도 올라갈 예정이에요. 이제 추가로 팔 차 같은 경우는 영혼이라고 해서 몬스터 영혼력을 일 단계당 오 레벨씩 올릴 수 있, 있는데 최대 삼십 레벨까지 이렇게 하면 이제 오십 레벨이 이제 최저 난이도가 되는 거예요. 백사십 퍼센트 받는 거. 이거는 너무 빡세서 잘 안 쓸 거예요. 음. 그리고 이 나락을 설정을 하면 팔 차 사냥터는 어, 특별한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걸 다 빼볼게요. 비슈누의 영혼력이 삼십 단계가 일반이에요. 히말라야는 아무것도 설정을 하지 않으면 입장 제한이 없어요. 입장 제한이 없는데 뭐 하나 건들면 일반 이상의 영혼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입장하는데 영웅력이 필요하다. 플러스 강화할수록 한 단계당 전투력이 칠백씩 더 필요해서 풀강을 할 경우 히말라야 같은 경우에는 칠만 사천 이상의 전투력이 필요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나락을 가려면 영웅력이 매우 높게 필요한데 심연이나 일반은 상대적으로 쉬운 편이에요. 근데 영웅력 안 올리죠. 잘 안 하니까 사냥을 안 하게 되는데, 근데 신체 강화가 나와서 사냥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영웅력이 너무 부담이 돼. 그럼 영웅력을 안 찍으면 일반하고 동일한 수준으로 나락 경험치를 받을 수, 나락 이상의 경험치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패치 후에는. 그러니까 난이도 조절은 되는 한편 영웅력을 더 추가하면 더 추가한 사람은 이제 경험치랑 보상을 더 많이 얻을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영웅력의 메리트, 그쵸? 영웅력의 메리트를 어느 정도 제공함과 동시에 이제 시련으로 인해서 올라가는 레벨 대비 상대적 낮은 영웅력. 그러니까 레벨업은 속도는 빨라졌지만 영혼석 수급량은 동일해서 어, 레벨에 비해서 영웅력이 낮으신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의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되죠. 예, 일 번에서 신체 강화 얘기를 했었죠. 신체 강화 비약을 사냥터에서 제공을 하고, 이제 미약한 기술 능력 보였죠. 도기촌에서 나오는 아이템인데 이것도 이제 전 사냥터가 제공을 하게끔 변경이 되어서 이제 사냥터의 메리트가 좀 더 생겼어요. 또 이게 배송함 자동이거든요. 바닥 드랍이 아니라. 그래서 이제 획득도 쉽고 이제 사냥의 메리트도 추가가 돼서 어, 사냥터의 경험치나 아니면 사냥터 도는 경험이 이제 개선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신체 강화 패치로 인해서 어, 대부분 스펙이 올라갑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내려가시는 분은 없어요. 다만 얼마나 오르냐는 달라요. 사람마다. 얼마나 오르냐는 다른데 전부 다 세지면 어 뭐야 지금도 레이드 막 개 쉬운데 어 사냥도 쉬워지겠네. 이거 뭐 다 높겠네 생각하는데 이제 몹들의 방어는 그대로인데 체력이 좀 많이 올랐어요. 그거에 대비해서. 그래서 이제 기존보다 한 두 배 수준으로 좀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락 기준으로. 이걸 전부 설정했다는 가정하에 기존 나락보다 두 배 정도 체력이 올랐다. 방어는 그대로예요. 근데 방어는 그대로야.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냐. 방관 방무는 오지게 늘었어요. 유저들이 방관 방무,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본 서버 방무가 이제 삼백삼십인데 사백팔십칠이 됐잖아요. 아직 다 찍지도 않았는데 신체 강화를. 아직 신발도 남았는데 오십일을 더 땡길 수 있는데 여기에다가. 그러면 몹들 방어는 그대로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어 방관 무지성 방관 방관, 방무 메타에서 어 사냥에서는 마증, 공증, 깡댐 이런 거의 효율이 좀 더 높아진 거죠. 왜냐하면 몹들의 방어는 그대로 두고 유저들의 방어 방무는 올랐는데 체력이 늘었으니까 깡댐이 중요해지게 되죠, 더. 그쵸? 근데 피브이피는 여전히 당연히 방관 방어가 좋고 사냥은 뭐 마증 공증 효율이 좀 더 좋고 지금도 그렇긴 한데 이제 그 효율이 좀 더 확실하게 더 분리가 되게 되는 거죠. 이 패치를 하면.